아, 무슨 개똥 보험료가 1년에 2천만 원이나 해. <laughs> 사고남의 인생. 안녕하세요, 압구정 시골쥐입니다. 제가 자동차 유튜버를 하다 보니까요, 슈퍼카 보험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슈퍼카 보험금 얼마나 나올까? 내가 슈퍼카를 꿈꾸고 있는데 과연 이 슈퍼카는 보험금이 이 나이 때 어느 정도가 나올까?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해당 컨텐츠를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차분하게 진행을 하려고요. 왜냐하면 최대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발음에 주의해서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요, 많은 분들이 이걸 좀 간과를 해요. 내가 슈퍼카 보험료를 알아보기 전에 내가 과연 꿈꾸고 있던 슈퍼카, 어떤 차량을 살 것인지, 혹은 슈퍼카가 아니더라도 어떤 차량을 살 것인지를 먼저 결정해야 됩니다. 그게 가장 1순위예요. 근데 나는 단순히 슈퍼카만 사고 싶어, 슈퍼카 사고 싶은데? 라는 생각에 이 슈퍼카 저 슈퍼카 다 넣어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 어느 정도 가격대에 어느 차량을 내가 구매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이 가장 1순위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슈퍼카와 어느 정도의 가격대가 있었지만 내가 이 차량을 꼭 구매해야 되겠다 할 적에는 유튜브로 자동차 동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고요. 그 다음에 보땡드림이나 아니면 땡카 같은 그 사이트를 이용해서 그 차량들에 대한 사진과 정확한 성능 그런 것들을 보고 명확히 생각을 한 뒤에 보험료를 대략적으로 알아보곤 합니다. 자, 내가 어떤 차량을 살 것인가, 어떤 슈퍼카를 살 것인가 결정을 지었다면 이제는 보험료를 알아보도록 합니다. 대략적인 보험료를 알아보기 전에는 인터넷 사이트를 찾으시다 보면 땡땡 다이렉트 보험 이런 사이트들이 각 보험사마다 있어요. 그 중에 본인이 원하는 사이트를 하나 골라가지고 일단 그 사이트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 다이렉트 보험 같은 경우에는 각 기관마다 보험사들이 각각의 다른 최저가들을 뿌리기 시작하거든요. 최대한 이곳 저곳 비교를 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가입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뭐 나는 메이저급을 좋아해 라고 생각하시면 현땡이나 삼땡 같은 보험사에 그냥 바로 가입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나는 메이저도 필요 없어, 무조건 최저가로 갈 거야 라고 생각되시면 각각의 보험사의 다이렉트 보험 사이트를 들어가셔서 견적을 내서 최저가의 보험가입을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 사이트로 들어왔으면요, 처음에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본인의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치고 휴대폰, 공인인증서 둘 중에 하나의 인증수단을 결정해서 인증한 후에 들어가면 바로 가격을 측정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험가입 기간은 1개월, 6개월 같은 거 하지 마시고 무조건 1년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년을 선택하면 어느 정도 보험료가 6개월과 한 달로 등록했을 때보다 조금 더 저렴해진다는 점 명심하시고요. 내가 정확한 차량 정보를 몰라도 돼요. 정확한 차량 가격을 몰라도 돼요. 대략적으로 내가 생각했던 그 슈퍼카의 연식과 슈퍼카의 모델명을 안다면 그 차량 카테고리로 들어가서 해당 차량의 연식과 모델명에 들어가서 그냥 체크를 해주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보험료를 줄이는데 가장 중요한 꿀팁들을 대방출하는 시간입니다. 집중해서 보시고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 따란! 이 슈퍼카는요, 1년에 많이 타야 뭐 3000km에서 5000km 정도 타는 것 같아요. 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주행거리 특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 무조건 예를 클릭을 하시고 무조건 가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요, 보험료를 선 할인해 주는 거 아니에요. 내가 혹시 여기에 얘를 체크하고 나중에 1만 킬로가 넘었을 때 내가 보험료를 더 내는 것이 아니야? 이런 것이 아닙니다. 나중에 1년 뒤에 본인이 탄 키로수를 인증한 뒤에 해당 키로수에 대비해서 그 금액만큼을 환불받는 그런 프로세스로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3000km 미만이다 이러면 내가 냈던 보험료의 한 34% 정도를 돌려받게 되고요. 12,000km 이상 탔다라고 한다면 4% 정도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예를 들어서 내가 1년에 3000km밖에 못 탔다. 그러면 1000만 원의 보험을 들었다면 나는 340만 원의 돈을 캐시백 받는 거예요. 보험 가입 금액이 큰 슈퍼카의 필수적인 꿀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꿀팁, 따란! 슈퍼카는 정말 슈퍼카를 타보고 보험 가입해보고 보험료를 많이 집어넣은 사람으로서, 경험자로서 말씀드리는데, 내가 돈으로 똥을 닦지 않는 이상 소형차 한 대 값을 내면서 보험 가입을 할 수는 없어요. 보험도 나이별로 금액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20대 초반에는 슈퍼카를 살 생각은 전혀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26세 이상은 뭐 어느 정도 뭐 비싸긴 하지만 뭐 경차값 정도가 나오지만 그래도 괜찮은 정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슈퍼카의 꽃은 30살 이상부터입니다. 30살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는 보험료가 측정되기 때문에 내 나이도 먼저 고려하는 게 중요할 것입니다. 세 번째 꿀팁, 따란! 대물배상. 대물배상은 뭐냐면 내가 사고 났을 때 상대방이 고장난 것에 대한 그 대물에 대해서 수리비를 지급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설정돼 있는 게 1억에서 2억 정도가 설정이 돼 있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강남 도로를 다니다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가 있는데 내가 뒤에서 때려 박았어요. 그래서 그 차가 전손이 났어. 그럼 나는 7억을 물어줘야 되는데 대물은 2억까지밖에 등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5억이나 되는 돈을 내 사비로 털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인생 망하는 거지. 그 자리에서 엉엉 울어도 됩니다. 하지만 대물보험 2억과 대물보험 10억 최대치까지 늘렸을 때 단 금액은 4,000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카테콜에 들어가셔서 무조건 대물, 다른 차량 피해에 대한 금액은 10억까지 꼭 늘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건 필수예요. 이건 필수. 이것 때문에 요즘 커뮤니티에서 엄청 시끄럽더만. 그냥 몇천 원 더 쓰시고 속 시원하게 편하게 그냥 운전하고 다니세요. 예. 괜히 1억, 2억 들어놓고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 네 번째 꿀팁입니다. 따란! 이거는 내 몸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내가 보험을 가입하러 딱 들어가면요, 기본적으로 체크된 게 뭐냐면 자기 신체 사고에 대한 보상 금액에 대해서 표시가 돼 있어요. 근데 과감하게 지워버리시고 옆에 있는 자동차 상해에다가 체크를 하십시오. 요것도 보험료 10,000원에서 몇천 원만 내면은 해결되는 부분인데요. 이건 뭐냐면 내가 만약에 내가 100% 잘못해가지고 사고를 냈단 말이에요. 근데 나도 다쳤어. 내가 다쳤으면 내가 다친 것만큼 내가 다 잘못했기 때문에 내 보험에서 전부 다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자기 신체 사고에 대한 금액만 설정해 놓으면 그냥 병원 치료비 정도만 나와요. 내가 병원에서 입원해서 치료했는데 한 3, 40만 원 정도가 나왔다. 그러면 그 3, 40만 원에 입원료만 내주게 돼요. 하지만 자동차 상해를 선택하셨다면 비록 사고를 낸 주체가 나고 100%의 과실이 나한테 있더라도 병원비 나오고요. 그 다음에 휴업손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위자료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내가 100% 잘못한 게 아니라 상대방이 나한테 과실 1이라도 잡혀갖고 잘못을 했으면 내가 만약에 대인 접수를 하고 상대방 보험사에 대인 접수를 하고 이렇게 눕잖아요. 그때 상대방 보험사 직원이 와서 위자료, 그 다음에 병원비, 그리고 휴업손해 이런 것들을 측정해서 합의금을 주잖아요. 그거를 내가 100% 잘못했어도 내 보험으로 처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고액 연봉자나 아니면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휴업손해에 대한 부분을 가져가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자동차 상해로 꼭 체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꿀팁입니다. <laughs> 따란! 무보험차에 대한 상해. 이건 기본적으로 2억은 가입돼 있어요. 예. 요것도 몇천 원만 내면은 5억까지 올릴 수 있으니까 차를 그냥 몇천만 원 내고 5억까지 올리세요. 왜냐면 내가 슈퍼카를 타고 다니는데 내 차량이 슈퍼카면은 수리비가 2억이 넘어갈 수도 있겠죠. 몇천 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 꿀팁입니다. 따란! 이거는 추가 특약이에요. 사실 추가 특약에 들어가서 마우스를 이렇게 읽어보면 가입할 게 몇 개 없어요. 하지만 필수로 가입해야 되는 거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견인 특약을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견인은 일반적으로 한 10km까지 무료 견인인데 슈퍼카 같은 경우에는 수리하는 곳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견인의 거리가 늘어나죠. 그렇게 되면 견인 비용으로 수십만 원을 지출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몇천 원만 추가하면 10km에서 40km까지 확 늘려주는 견인 특약을 꼭 집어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꼭 넣어야 될 특약은 다른 자동차 운전 담보 <laughs> 다른 자동차 운전 담보 특약. 이게 뭔지 아세요? 내가 자차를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이면 5천만 원, 1억이면 1억 이렇게 들어놓잖아요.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내 차량이 아닌 남의 차량, 그리고 다른 차량, 모르는 사람의 차량을 운전하다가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내가 자차를 들어놓은 금액만큼 그 상대방의 차량을 수리해주는 제도입니다. 내가 모르는 사람 차량 운전한다든가 친구 차를 한번 시승하기 위해서 운전하다가 사고가 났을 때 특약을 들어놓으면 문제없이 상대방 차량을 수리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없으면 그냥 무보험으로 내가 내 주머니에서 몇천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그럼 눈물 엄청 많이 나잖아. 맨날 라면만 먹어야 돼요. <laughs> 자, 보험료를 가장 많이 줄일 수 있는 마지막 꿀팁. 따란, 이거는 진짜 중요해요. 보험 가입하는 화면 맨 밑단에 보시면 물적 기준 할증 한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게 기본적으로 200만 원이 설정돼 있어요. 그거를 50만 원으로 설정해 보세요. 그러면 보험료가 30%는 내려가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뭐냐, 200만 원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사고가 났을 때 내가 물어줘야 될 돈이 200만 원이 넘어가면 나 할증 받을게, 보험료 할증을 받을게 라는 표시고요. 50만 원을 설정하면 50만 원만 넘어도 나 할증 그냥 감수할게. 근데 제가 왜 200만 원에서 50만 원으로 이렇게 낮춰가지고 보험을 가입하는 건 뭐냐면요, 사실 보험료가 30% 이상 내려갑니다. 근데 이런 의구심이 들 수도 있어요. 야, 내가 200만 원 할증 설정해놨다가 나중에 50만 원 낮춰놨는데 나 50만 원 때문에 할증 붙는 거 아니야? <laughs> 왜 그런 걱정을 하십니까? 슈퍼카는 과실 비율이 아무리 조금 있어도 무조건 200만 원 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전혀 고민할 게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돈 가지고 맨날 코 풀고 똥 닦고 이런 사람 제외하고 현실적인 슈퍼카 오너로서 나이대별로 대략적인 보험료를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왜 20대 초반에는 절대 슈퍼카 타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아니 무슨 개똥 20대 때 보험료가 무슨 한 2천만 원씩 나와. <laughs> 이 20대 초반에는요, 제가 알파를 살려고 검색했던 때가 있습니다. 보험료가 2천만 원이 나와요. 20대 초반은 어떤 차량을 넣든 엄청나게 높은 금액이 나옵니다. 근데 슈퍼카는 더해요. 슈퍼카는. 제가 그래서 20대 초반에 알파를 포기하고 포르쉐 박스터를 몇 년 더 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소형차 한 대값 보험료로 내면서 탈 수 있는 위인은 아니에요. 30살까지만 참으세요, 제발. 근데 엄청 타고 싶잖아요? 그러면 방법이 있습니다. 자차 없이 버티려면 슈퍼카 타세요. 자차 빼면 보험 금액이 확 내려가기 때문에 자차 없이 내가 사고 안 내고 탈 수 있으면 20대 초반에도 그냥 몇백만 원 내고 슈퍼카 타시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인생 한 방에 날아갈 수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 연령별 대략적인 보험료는요, 20대 극초반, 20대 초반에 알파리나 람보르기니, 페라리급은 보험료가 대략적으로 2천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난 이렇게 못 타. 26세 이상은 800만 원 정도. 여기서 이제 꽃이 확 피게 됩니다. 나이를 먹는 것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닌가 봐. <laughs> 30대 이상 보험으로 바뀌면 보험료가 확 내려갑니다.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까지 보험료가 확 내려가게 돼요. 요 정도 금액의 슈퍼카 자차까지 포함이면 탈만하죠, 솔직히. 그래서 슈퍼카는 30대부터다. 슈퍼카를 꿈꾸면서 혹은 슈퍼카 구입을 바로 앞전에 두고 있는 슈퍼카 오너님들이 슈퍼카 구매 비용 외에 보험료 때문에 걱정하시는 걸 많이 봐왔어요. 예비 슈퍼카 오너분들한테 대략적인 내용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해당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위에 알려드린 꿀팁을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가입을 하신다면 지구 어디서 가입했던 그 슈퍼카 보험보다 싸게 알찬 권리와 혜택을 가득 담은 보험 가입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누구나 꿈꾸며 슈퍼카를 타는 그날까지 우리 구독자분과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응원의 인사를 드리면서 압구정시골쥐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